양기임하고요. 음, 사 올리고요. 음, 포로 공격하고 잡고 잡는다. 상이 공격할 곳이 없으니까요. 사가 내려가 있으면 이렇게 올 수도 있죠. 상사대 할 수 있는데 지금은 그것도 안 되고요. 근데 제가 포가 하, 이제 하나니까요. 음, 말을 달라고 왔네요. 차가 지키면. 차가 한번 지켜볼게요. 포 돌아오고요. 막아 나가면 양쪽인데 상까지 와서요. 이제는 하나 둘 세 개네요. 상 안 올라왔으면 두 개였는데. 근데 여긴 못 잡죠. 마 있어서. 그래도 여기 여기 두 개고요. 여기 먼저 공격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잡고 나서 다음 상황이 변하진 않죠. 여기 여기가. 상을 지키면요. 여길 잡으면서 또 포를 달라고 할 수 있죠.
포가 말을 잡았고요. 아, 와, 이거 피하면요 이렇게 오네요. 그죠? 오, 차포대를 해야 되네요. 대를 한다고요? 아니, 포가 넘어왔으면은 차포대를 할 수 있는데요. 음, 이 수는 조금 이해할 수 없는 수입니다. 포가 와서요, 차를 달라고 하면 이렇게 잡으면은 음, 마가 다시 오고요. 음, 올리고요. 포 넘고 상 가고요. 어, 상이 이렇게 왔어야 되네요. 음, 피하고요. 차 좀 가라고 할게요. 잡으면은 전 상, 상을 잡겠다 이렇게 하고요. 붙여주고 어, 장군을 한번 부르고요.
그 다음에 별로 갈 곳이 없나요? 잡으면 마가 올라가고요. 포가 왔고요. 상이 포, 포가 병을 달라고 할게요. 잡고요. 이렇게 잡아야 돌아올 수가 있죠. 마로 잡으려고 그랬는데 마로 잡으면 돌아오기가 애매하죠. 한번 올리고요. 또 올리고요. 그 다음에 붙이고요. 그 다음에 올리려고 합니다. 이쪽이 와서 올리면요, 여기 들어오니까 이렇게 올리고, 음, 상 내려가고요. 음, 상이 뭐 뒤로 갈 수 있고요. 잡으면 여기 뚫고 오니까요. 잡으면 여기 잡으면서요. 어, 문제가 뭐냐면요, 마까지 들어오니까 그게 이제 좀 문제죠. 차 가서 한번 달라고 하고요.
붙이면은 잡고 상이 잡을 때 포가 잡고요. 마가 잡을 때 차가 잡죠. 올리면은 이렇게 하고요. 어, 잡고요. 잡고요. 잡고 올리고요. 막 하고요. 포달라고 가고 포달라고 가고요. 여길 못 오잖아요. 상 때문에. 넘어서 여길 지켜야 되는데요. 이렇게 붙이죠. 마장이 있는데 어, 한번 내려줄게요. 와, 장군의 외통수였네요. 올려주고 뭐 상 잡으면 저는 병 잡으면 되니까요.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상 잡으면 끼워도 되죠. 끼우면은 마달라고 올 것 같고요. 잡고요. 마달라고 왔고요. 뭐 장군 한번 불러주고. 음, 상이 마가 이쪽으로 갈까요? 이렇게 들어올까요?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갈게요. 마장이 있으니까요. 대하자고 한번 가고요. 뭐 차장 부르면요 올라가고요.
십 초 남았습니다.
음, 차로 한번 지켜주고요. 마가 내려가고요. 올리고 내리고요. 포가 넘어오질 못하죠. 마장이라서요. 왕을 옆으로 하면은
십 초 남았습니다.
마가 오고요. 장군이 있었는데요. 장군은 안 부르고요. 다리를 좀 많이 만들겠습니다. 아, 장군을 부르면 다시 들어가죠. 좀 별로네요. 올려서 지키고요.
차 올라가고요. 여기 이제 다리 두껍게 만들고요. 그러면은 왕이 이쪽으로 오면 되니까. 음, 일단 이렇게 가고, 뭐 장군에, 장군에 여기 붙어도요. 그냥 오른쪽으로 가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요. 외통 보겠다고 한번 가고요. 장군 부르고, 아, 이렇게 갔다가 올라갈까요? 그냥 여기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요. 여기 사 올려서요. 그죠? 이렇게 들어와도요. 들어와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내려가면 되니까요. 장군 부르면 또 올라가고요. 포가 여기 와서 뚫어야 되는데 여기가 다리가 세 개라서요. 뚫을 수가 없습니다. 포와 마와 졸 두 개를 바꿔도요.
십 초 남았습니다.
점수 역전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십 초 남았습니다.
마장을 부르고요. 마장을 다시 부르고, 음, 차가 올라오고요.
일단 장군 부를게요. 또 장군을 부르고 이렇게 갈 때 마장이 있는데요. 여기를 올리면 되네요. 그러면은 들어가고요. 차가 내려와야죠. 여기 올렸을 때 마장 부르면은 차가 잡아야 되죠. 살을 올리면 잡으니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해도 되네요. 이렇게 와서 장군 불러도 끝나네요. 원래는 여기 가서요, 마장 부르려고 했는데요. 이렇게 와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올려야 되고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잡을 때 차가 잡아야 되고요. 아, 미리 올렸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잡겠다고 하고요. 그럼 마장을 부르고요. 차가 잡아야죠, 이제는.
십 초 남았습니다.
그죠? 차가 잡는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마 대 양기마였습니다. 시작은 이렇게 하고요. 잡고요. 잡았는데, 아, 이 수가요, 안 좋은 수였어요. 돌아오고 이렇게 갔을 때요. 와, 이 수 굉장히 좋은 수인데요. 여기에서 이렇게 오면은 제 차가 잡히죠. 근데 양기마 상대로요, 여기 포로 잡고 포가 왔을 때 차가 잡히는 게요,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지금도 이렇게 왔으면요, 뭐 잡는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요. 차가 잡히죠. 그래서 항상 상을 올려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여길 잡았을 때요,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그럼 포가 돌아가면요, 여길 잡고 여길 잡겠다, 뭐 이런 식으로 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손해죠. 상마대를 하니까요. 뭐 이렇게 붙일 거고, 뭐 이 정도 있을 것 같네요. 근데 여기 왔다가 이렇게 안 왔어요. 이거 왔으면 제가 졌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상달라 가고요. 장군에 병을 하나 잡았고요. 포가 돌아오고 올리고요. 상이 빠졌고요. 이제 붙이면은 상으로 공격하죠. 이렇게 하고 교환을 했습니다. 외통 보겠다고 해서 올리고요. 막 하고 또 가고요. 여기 마장에 차 잡히잖아요. 근데 포 때문에 안 되니까 포를 이탈시키기 전에 그래서 장군을 부르죠. 음, 이런 수가 가끔, 지금 제가 점수가 많이 높으니까요. 이런 수를 놓치면요, 이게 포가 상을 달라는 게 아니에요. 상이 피하잖아요. 외통수입니다. 그 마지막에 굉장히 위기죠. 보통 이렇게 오면은 상을 신경을 쓰게 되잖아요. 근데 상이 피하면 안 되고요. 외통수라서 이렇게 올렸어요. 지금 상황은 상을 잡더라도요, 저 뭐 병 잡으면은 괜찮다, 이 정도 되니까요. 그 다음에 병을 잡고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여기 이제 벽을 쌓았습니다. 포가 이쪽으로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이렇게 해서 들어와도요, 기물이 아예 없기 때문에요, 외통이 안 나오죠. 그나마 내리고 포가 넘어와야 되는데요, 벽을 쌓아놨기 때문에 외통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형태는요, 역전이 불가능이에요. 포가 뭐 갔다가 면포 와가지고요, 이쪽을 공격한다 그래도 사가 제가 두 개이기 때문에 외통이 안 나옵니다. 이렇게 장군 부르고요.
마지막은 이제 마장에 차가 잡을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은 여기를 올리면요, 잡고 여기 외통이니까요. 차가 잡을 수밖에 없어서 끝이 납니다. 초나라 입장에서는 여기에서 여기죠. 여기에서 다시 차만 씌웠어도요, 오히려 제가 졌을 겁니다. 차포대 해가지고요. 이게 뭐 잡고 포랑 병을 잡는 것 같지만요, 여기 잡히면 상까지 잡혀요. 그렇기 때문에 음, 이 양기마랑 대국을 할 때요, 포로 잡고 포가 씌워서 차 잡는 게 굉장히 자주 나와서 제가 항상 올라갔는데 오늘은 그걸 또 놓쳐가지고 위기가 있었는데 안 넘어와서요. 운이 좀 따랐습니다.